안녕하세요. 일기 쓰는 마녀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어린이날인데 저는 월요일이기도 하고 쉬는 날이라서 오늘 시간을 어떻게 보낼까 고민하고 있어요. 마음속으로 밑반찬을 조금 만들어 놓고 장을 봐와야 되겠죠? 장을 먼저 봐오고 밑반찬을 조금 만들어 놓고 그리고 영화를 보러 다녀올까 생각 중인데 또 귀찮네요. 약간 사람들을 나가서 만나는 일이 적으니까 되게 의기소침해진 것 같아요. 제 자신이. 어딘가 새로운 모임을 새로운 장소에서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일부러라도 만들어서 다른 곳을 찾아가야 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집하고 카페하고 계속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제 자신이 스스로 많이 의기소침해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오늘 그냥 생각이 그렇습니다. 생각이 그렇다고요. 마녀의 아침 2648 스카프와 노트북 그리고 일기 쓰는 마녀. 자고 일어나서 목이 상쾌했는데 일어나 창문을 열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 목이 또 아프고 발이 시리다. 가만히 나를 돌아보니 목이 약한 내가 요즘 스카프를 두르지 않고 찬바람에 많이 노출되었음을 알겠다. 스카프를 찾아 목에 둘둘 두르고 앉으니 조금 갑갑하다. 체질 변화의 전환점에 있나 보다. 스카프를 두르고 있어 보아야겠다. 오늘 아침입니다. 오늘 나의 아침은 집에서도 이렇게 하고 밥을 해야겠어요. 조금 먹고 그러고 또 이렇게 글 쓰고 검색하고 이렇게 또 동영상 좀 보고 왔다 갔다 하고 편집하고 하다 보면 또 시간이 금방 가겠죠? 요즘 일상이 너무 이렇게 제한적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의 나는 계속 눈에 띄는 대로 정리를 한다. 버릴 건 버리고 닦을 건 닦고 다시 놓을 건 다시 놓고 지금은 바닥 작은 행거 밑이 행거 밑에 작은 가방들을 다시 놓았다. 지금 노트북 때문에 되게 머리가 아픈데요. 가방들을 정리하다가 오래된 노트북을 발견했다. 이건 우리 집의 첫 노트북이었다. 첫째가 대학교에 들어갈 때 구입해 주었던 노트북. 큰아이의 검색과 가격 비교, 롯데마트 직원도 굴복시킨 그 노트북이다. 그때 최저가에 판매한다고 그랬었거든요. 롯데마트에서 최저가로 판매한다고 거기가 가장 싸다고 그랬는데 우리 큰아이가 바로 앞에 하이마트도 검색 다녀오고 그리고 온라인으로도 검색하고 그래서 거기가 제일 싸지 않고 하이마트가 더 싸다고 이야기를 해서 직원한테 거기보다 더 낮은 가격으로 이렇게 다시 재협상을 해서 산 그런 노트북이었습니다. 정말 속으로 대단하다고 생각했었어요. 그때가 수능 보고 얼마 되지 않아서 그 대학교를 대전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는 충주고 대전으로 가기 전에 이제 집도 막 없고, 방도 알아보고 집도 알아보고, 아, 아니구나. 기숙사 들어갈 때였구나. 아, 벌써 거의 10년 가까이 돼가는 건가요? 아, 7년? 8년? 전이군요. 아니지, 10년 가까이 됐네요, 이게. 벌써. 그렇죠. 큰아이가 30살이니까, 올해 96년생이니까. 세월은 참 빨리 흘러가네요. 난 그때 큰아이에게 놀랐지만 사실은 나의 모습이기도 하다. 불합리하다 느껴지면 끝없이 끝까지 물고 늘어져 나의 뜻을 관철시키고야 마는 나의 고집은 가끔 드러나고야 만다. 그랬었어요. 지금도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고집세다는 말을 많이 들었었죠. 누구도 꺾을 수 없는 고집이었었어요. 엄마가 가장 그런 말을 많이 했었죠.
그러나 세월 속에 나의 그러한 모습은 많이 약해졌다. 아이들의 엄마로 다른 이름으로도 나를 내세우는 일이 많이 힘들어졌다. 내세우는 것이 많이 힘들어졌다. 난 그 이유가 나의 자존감을 항상 내려앉게 만드는 곁에 있는 사람에게 있다고 지금도 생각한다. 듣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난 상당히 저돌적이고 정의롭고 용기 있는 사람이었다. 내 속에 내가 알지 못하는 힘이 늘 존재했고 그 힘을 때때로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다. 친구에게 무례하게 굴던 키 큰 남자 사람의 뺨을 치기도 하고 세무서의 관행이었던 세무사 사무실을 통한 민원 접수를 내 스스로 해결하고 어떤 땐 정말 싸움꾼이었어요. 몸무게도 41, 42밖에 안 나가고 키도 152밖에 안 되던 저였는데 아무도 못 말렸죠. 제가 화가 나거나 제가 어떤 생각을 하면 정말 밥도 안 먹고 물도 안 마시고 그거 해결될 때까지 어디서 그런 에너지가 나오는지 계속 싸웠죠. 끝까지. 제 생각이 맞다는 거를 증명하고 제가 눈앞에서 확인할 수 있을 때까지 싸웠어요. 그래서 저는 이기는 싸움만 한다고 늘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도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이 없고 확신하지 않는 건 유들유들 그냥 양보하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이 사람도 저 사람도 이렇게 하는 쪽이지만 어떤 생각이 와서 이건 안 되겠다, 이건 해야겠다 싶으면 끝까지 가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데 예전보다 많이 적어졌죠. 생각이 많아지고 배려심이 많고 나보단 다른 사람들을 상황을 늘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끝까지 제가 할 수 있는 걸 내 생각을 관철시켜야 되겠다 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무뎌졌어요. 아마 엄마로서의 모습이 아이들한테 혹시 피해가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강하게 하지 못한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가슴 아픈 지금입니다. 그냥 목숨을 건 사남매를 출산하고 다 제왕절개했거든요. 셋째부터는 유서를 쓰고 써놓고 수술하러 들어갔죠. 그리고 10년 동안 좀 빠지는 10억의 채무를 해결하고 제 것이 아닌 남편의 것을 그냥 먹먹하다. 이 기간 동안 많은 것이 있겠죠? 많은 이야기가. 여기엔 쓰기가 어렵네요. 여긴 쓰기가 어려워요. 언젠간 쓸 날이 있겠죠. 이렇게 조금 조금 하나하나씩. 난 내가 믿어지지 않을 만큼의 큰 일들을 해냈다. 처음에 처음 다시 일어나지 않을 많은 처음들을 수없이 마주하고 부딪히고 해냈다. 아마도 내가 일기를 쓰기로 하고 쓰게 된 건 이런 나를 다시 보고 내가 힘을 내기 위함인가 보다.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기억하고 알고 다독이기 위함인가 보다. 마음의 대가는 마음이어야 하고 시간의 대가는 시간이어야 한다. 그러나 대가는 전혀 없을 수도 있고 반대로 올 수도 있음을 30여 년의 결혼 생활 이후의 삶에, 결혼 이후의 삶에서 알게 되었다. 모든 것은 상대적이니까요. 나는 계속 주었다고 생각하는데 상대는 전혀 받지 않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함께하는 시간이 어려운 건 이런 거 때문인 것 같아요. 나는 죽어라고 살았는데 상대는 아무것도 안 했다고 하면, 내가 한 게 뭐냐고 하면 삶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우리는 모두 다른 삶을 살아간다. 나는 나의 삶을 살아야 한다. 어느 날 일기를 쓰기 시작하고 매일 일기를 쓰게 되었으니 나의 삶은 일기에 있다. 일기 쓰는 삶을 사는 일기 쓰는 마녀는 아침을 일기로 시작하는 일기 쓰는 마녀가 되었다. 나의 다음은 여행 일기를 쓰는 천사이고 싶다. 어제 김혜자님이 나오는 그 제목도 까먹었는데 천국이 나오는 그런 드라마에서 김혜자님이 참 애매해서 지옥으로 가게 됐는데 그 지옥에 많은 지옥들을 경험하는 그런 장면들을 봤어요. 동영상을. 그러면서 천국이 저한테 들어왔나 봐요. 그냥 오늘은 날씨도 어둡고 그냥 옛 생각이 많이 나고 마음속에 풀어지지 못한 응어리들이 아직도 너무 많아서 그런 삶을 나름 열심히 살았는데 지금 내 앞에 있는 건 뭔가 결국엔 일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쓰고 내가 간직하고 있는 이 일기라도 기록해둬서 얼마나 다행인가 싶어요. 그때그때. 다시 돌아볼 수 있는 건 마을학교를 하게 된 과정, 이것만 해도 저한테는 생각지 못한 그런 전개고, 책도 그렇고요. 책도. 내가 책을 쓴다는 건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 그냥 막연했던 일인데 현실로 이루어졌잖아요. 그냥 이것도 만약에 나를 이렇게 다독이지 않고 매일 아침 이렇게 나를 세우지 않고 그냥 무너졌으면 이런 모든 것들은 없었을 거예요. 일기는 이렇게 일기를 쓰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나를 달래고 다시 일어서고 다시 걷고 할 수 있는 그런 건 정말 기적인 것 같아요. 기적 같은 일이 하루도 없는 날이 없었던 것. 이런 기적을 매일매일 부르고 기적이 일어나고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니까 그러네요. 과거를 돌아보는 건 가끔 이렇게 너무 억울하고 가슴 아픈 일이 너무 많습니다. 현실에까지 이어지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모든 걸 다 쓰고 써서 일기에 공개할 수는 없겠죠. 그래도 공개할 수 있는 마음가짐, 배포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이 제가 오늘의 지금 이 일기를 읽고 내 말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것도 또 하나의 기적인 것 같아요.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지만 내 삶이 어떻게 변할지, 어떤 삶으로 가게 될지 미리 생각한 것들이 어떻게 올지는 알 수 없지만 그냥 가슴 아픈 일도 너무 많고 그렇지만 오늘의 나는 그 자체로 기적입니다. 그건 일기와 함께인 것 같아요. 일기 쓰는 마녀였습니다. 더 이상 뭘 쓰거나 말하기가 힘든 상황이네요. 그래도 오늘 지금이 소중하고 기적 속에 있다는 것, 그거를 제가 안다는 것, 아마 여러분들도 비슷할 것입니다. 오늘이 지금이 기적입니다. 나와 그대들은 기적을 이뤄낸 사람들이고요. 힘들지 않고 어렵지 않고 웃음만 가득했던 평안한 인생은, 절대적으로 평안한 인생은 자기 스스로 생각할 때 없었을 테니까요. 그 아무도. 일기 쓰는 마녀였습니다. 오늘도 기적입니다. 기적 속에서 오늘을 마칩니다.
안녕.